네, 안녕하세요. 봄봄입니다. 제가 영상이 끊겨가지고 입으로 찍었는데요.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반진주 때문에 이 애들이 다 살아났어요. 반진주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근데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알이 너무 커요. 이 진주 알이 너무 커요. 진주 알이. 이거는 어디다 붙여야지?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, 네, 얘는 요 보석 같은 요 큐빅. 큐빅은 진짜 이상하다. 아무튼 이게 진짜 큐빅으로 꾸며봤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 큐빅은 제가 또 사야겠네요. 진짜 good, good. 이거 진짜 추천해요. 진짜 예쁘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후기 끝났고요. 네, 아무튼 진짜 추천하고, 네, 이상으로 진짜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빠이 봄봄이었습니다.